몽클님 오늘 아주 멋, 멋있는 털조끼를 입고 오셨죠.
아,
어, 의상이 너무 화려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몽클님 지금 의상이 너무 화려하신 거 아니에요?
아.
왜 이렇게 힘을 주셨어요, 저기? <laughs> 파티, 파티에 완전 저기, 저기 상의만 보면 완전 여기 난리가, 파티가.
이, 이십 년 된 거예요, 이십 년.
<laughs> 오늘, 오늘 뭐 어디 애프터 파티라도 가시나 봐요. 음.
아무 데도 안 갑니다. 공방용님, 공, 저 공, 킵장용 조끼입니다.
아, 다른 거는 일이고 식집사로 푸시는 거래요, 마음을. <laughs> 그렇죠? 이게 힐링이 되니까 할 수 있는 거지.
네.
안 그러면 아우 시작도 안 해요.
재밌어요.
그렇죠? 재밌어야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거는요 다 재밌는 게 맞아요. 그렇죠? 네.
네, 맞아.
나도 모르게 여기다 시간을 많이 쓰고 있고 나도 모르게 움직여서 하고 있다 그러면은 재밌는 겁니다.
하엽을 이렇게 떼줘서 깨끗해지는 거 보면 얼마나 이쁜지 모르. 그 맛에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정리해서 깨끗해졌을 때 보는 그 쾌감이 따로 있군요.
어, 그치.
약간 도파민이 나오나 봐요, 이것도.
청소하고 깨끗해지면 기분 좋듯이 그런 거죠.
어, 청소는 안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아니, 청소 좋아해요. 그런데 하기 싫은 거지.
아, 이제 이쪽으로 관심사가 너무 넘어와가지고 청소를 하기 싫으신가 보다.
예, 예. 이게 젊었을 때는 청소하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요. 그, 그 청소하는 거 좋아했던 그 관심이 일로 다 와버려가지고. <laughs>
다른데 정, 그 청소하는데 관심을 쓸 겨를이 없어.
네.
그럴, 그런 여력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청소를 안 하세요.
응.
<laughs>
일도 해야 되지. 다 잘하고 살 수 없어.
초코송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존이라는 분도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로스 차일드 안녕하세요. 풀밭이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 풀, 풀떼기는 아니고요. 다육이라는 식물들입니다. 네, 저희 하엽이를 떼, 오, 엄청 쏙쏙 뽑히는, 오, 이거 보는 것도 쾌감 있네요. 엄마 디스 시작이라고. <laughs> 아이 뭐, 예. 모든 걸 다 잘할 순 없죠. 네, 할 일이 많으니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아, 뭐라고 해도 신경도 안 써요.
네, 신경도 안 쓰십니다.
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 그럼, 그, 뭐, 할 말이 있죠. 네가 내 나이 돼봐라. 네가 내 상황 돼봐라.
아, 저는 벌써부터 귀찮아요.
우리, 우리 애기 몽클은 더 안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아, 벌써부터 귀찮습니다.
음.
아, 이렇게 큰 거 애들 뽑는 게 좋네요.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큼직큼직 쏙쏙 잘 뽑히고 이, 예, 보이는 이 결과물이 바로바로 성취감이 느껴져야 좋거든요. <laughs> 보이세요?
<laughs>
크게 크게 뭔가 많이 한 것 같잖아요. 벌써 몇 개 안 했는데도 이게 이런 게 쾌감이라고요. 네, 이 짤만한 애들은 <laughs> 이 보이는 게 적다 보니, 오, 예, 그렇죠.
음.
이렇게 큰 거 쑥쑥 뽑을 때는 재밌겠네요.
재밌어요. 재밌어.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철화.
어,
얘네들 하엽 제거해 주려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속에 요따만한 거 하나 빼야 돼요.
아,
이게 이제 약간 이거는 즐거운 마음으로 하기가 힘들지.
손오공님이 다육이 대 남편 선택하라면? 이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헐, 헐. 그거는 안 되죠. 둘 다. 이 말이 안 되지. 남편하고 다육이하고 어떻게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
어, 정말요?
예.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남편은 남편대로, 다육이는 다육이대로.
그럼 다육이 대 딸내미.
아, 그것도 마찬가지지. 다, 다 사랑해야지. 전부 다 사랑합시다.
어, 굉장히 평화주의자적인 대답을 해주셨어요.
예. 한쪽만 선택할 순 없어요.
미호님이 남편 택하라고.
아니야, 나는 다 할 거예요.
아, 몽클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응.
내가 원하는 건 다 할 거야.
응.
널 위한 소설님은 하지만 다육이지. 키키키키. 남편은, 남편은 없어도 살 수 있잖아요.
<laughs> 속마음은 우리끼리 이해하는 걸로.
그러니까 여러분 눈치 챙기세요 여기. <laughs> 여러분 눈치껏 눈치껏. 네. <laughs> 저기 우리의 마음은 다 알고 있습니다.
속마음은 다를 수 있어요.
<laughs> 정답은 다 알고 있어요. 아, 손오공님이 불가피하게 하나를 처분해야 한다. <laughs> 자, 자 보세요. 다육이 이만큼 다 처분해야 된다. 브이에스 남편 하나를 처분한다.
<laughs> 아, 정말.
네, 굉장히 곤란해하면서 저 하엽을 쪼물딱거리는 <laughs> 몽클.
예. 어, 이거 정말, 예, 너무 곤란한데요?
저, 저 곤란함이 저 손끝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laughs> 곤란함의 잼잼이를 하고 계십니다.
꼭 선택을 해야 되나요?
그럼요. 반드시.
반드시 해야 되면?
저는 남편 버립니다. <laughs> 왜냐면 저에겐 아직 남편이 없기 때문이죠. 네. 그, 그죠. 그죠. 지금 정답을 말해주셨어요. 손오공님이 다육이는 자식 아닌가?
음.
그쵸. 자식을 어떻게 버려요?
맞아요.
남편은 버려도. <laughs> 남편은 갈아치울 수도 있지만 자식은 갈아치울 수 없습니다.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요. 남편 없어도 살아. <laughs> 음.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남편 쪽으로 기울고 있어요.
어, 선택은 안 하지만, 네, 남편 없어도 이제 이, 이 나이가, 나이 먹게 되면 남편이란 존재가 귀찮아져요. 그래서, 응, 뭐 남편이 없는 세월보다는 다육이 없는 세월이 더, 더 쓸쓸하지 않을까요?
모두가 속으로 지금 끄덕끄덕하고 계실 것 같아요.
<laughs>
들장미 기쁨님은 남편이 수제 화분 사게 돈 주, 돈 줘요 이래가지고 그래서 남편을 선택하셔야 되나봐요.
응.
아, 그런 남편이면 인정.
아, 인정.
<laughs> 수제 화분 사게 돈 주는 남편이면 인정.
인정.
네. 그런 남편이면 저도 안 버리고 싶을 수도 있겠네요. 자, 시원시원하게 하엽이를 떼주고 있는
아주, 아주 곤란한 선택을 하는 거는 우리 하지 말자고요. 그거 참 곤란해. 예, 곤란해.
꽃나네.
마음, 우리 마음은 다, 다 알잖아요.
네, 마음으로는 모두가, 마음은 모두가 선택을 했습니다.
어, 마음은 다, 다 똑같아요, 마음은.
<laughs> 이미 다들 답을 알고 있습니다만 대놓고 얘기할 수 없는 정답이죠.
예.
네.
그렇지. 대놓고 하면 안 되지.
그 사람이 너무 솔직한 마음을 다 얘기하고 살면 큰일 나요.
어, 맞아요.
<laughs> 네, 적당히 적당히 두루뭉실, 네, 그냥 어, 무난한 대답을 하는 게 베스트일 때가 있습니다.
음.
너무 솔직하면 곤란해.
남편이 옆에 있으면, 어머, 당연히 남편이지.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고, 남편이 없으면 좀, 아, 곤란해 할 수 있는 거지.
어, 이렇게 영어 닉네임 쓰신 분들이 들어오시는데 저스틴 마르케즈 님께서 수제 화분 사주고 싶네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너무, 어, 너무너무 좋죠. 수제 화분 사주는 남편 최고죠.
최고죠.
존님은 그림잔에 커피 마시고 싶어서 그런데 머, 머그잔이나 라떼잔에 그림을 그리시진 않나요? 이거 저희 오늘 댓글에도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 저희가 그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지금 화분 말고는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로. 지금 네, 화분도 만들 시간이 없어요. <laughs> 여유가 없답니다. 네.
그러게요. 좀 한가해야 뭐를 하는데, 바쁘다 보니.
네. 널 위한 소설님, 몽클을 저만큼 가질 수 있다면 나라도 팔 수 있다고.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이지만 나라를 팔면 안 되죠. 네. <laughs> 나라가 있어야 몽클도 있고 수제 화분도 있고.
아우, 지금 저 큰 애들 하엽 제거해야 될 게 많은데,
아, 큰 애들은 금방 쑥쑥하지 않나요?
어, 그런데 이제 저, 뒤, 저 뒤집어야 되고 일이 많죠. 저 아이들은 크니까 또.
아, 이게 큰 친구들은 너무 크고 무거워가지고 흙이 잔뜩 들어있잖아요.
응.
이게 진짜 진짜 개무겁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아, 할 일이 많아도 어, 선뜻 움직이기가 쉽지 않아요.
뿌리가 나오고 있다. 뿌리가 나오고.
미호님, 몽클세라믹 자랑질 방송인가요? 네, 뭐 겸사겸사입니다. <laughs> 자랑도 할 겸, 할 일도 할 겸, 여러분 예쁜 것도 보여드리고 수다도 떨고 하엽 제거도 하고 깍지도 만나고, 네, 다양한 궁금증도 해소하고.
예쁜 몽크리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영상을 한 찍는 거고요. 뭐 응.
저희가 자랑할 게 화분밖에 없어요. 저희는 가진 게 화분밖에 없잖아요. <laughs> 이해해 주셔야죠. 아, 돈이 많으면 돈 자랑을 할 텐데, 아, 돈 자랑하고 싶은데 화분밖에 없으니까 화분 자랑을 해야죠. 네.
아, 일단 킵장에 오면 예쁘게 그려진 화분에 또 다육이를 이렇게 다육이들이 예쁘게 물들어 가는 거 보면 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행복하죠.
그 몽클님이 그 유일한 취미생활이기도 하고 가장 좋아하는 일이 이제 킵장 와서 이런 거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셨을 때 옆에서 저도, 어, 수다도 좀 떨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스틴님, 저도 다육이 너무 좋아요. 손오공, 손오공님, 화분이 돈인데? 아, 화분이 돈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는 직접 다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 돈 주고 샀거나 이제, 이제 요거를 어, 만약에 이 화분을 다 판매를 한다, 지금 처분을 한다, 그러면 돈이 되겠죠. 하지만 저희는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쌓아놓고.
그래서 우리 화, 화분 부자예요. 화분 부자.
네, 화분만 부자예요. 네.
화분이라도 부자인 게 어딘가요?
그, 그렇긴 하죠.
남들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우리가 엄청 부러울 거예요. 왜냐면 어, 내가 심고 싶은 화분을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고 내, 내 맘에 드는 거는 무조건 갖다 심을 수도 있으니까 완전 좋죠.
그쵸, 그쵸. 네, 화분 부자입니다. 근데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비싼 화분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 부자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화분이, 화분만 부자입니다. 네, 이 다들 사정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요거를 만약에 어떤 분, 어떤 분께서 손님, 손님 입장에서 요거를 다 사가지고 어, 구매를 해서 이렇게 킵장을 전시를 하셨다. 그럼 그분은 부자가 맞아요. 네, 그분은 무조건 부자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저희는, 네, 그냥 꼼, 꼼지락꼼지락 만들어가지고, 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진열할 공간도 부럽다고 하시는데 이거 그냥 월세 몇만 원 내고 <laughs> 사용하면 되는 자리예요. 네, 여기가 뭐 저희가, 어, 부지를 사가지고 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월세 내고 요만큼의 공간을 그냥 대여한 겁니다. 쪼꼬송이님은 이번에 가져가신 매화분의 식재한 거 보고 딸이 너무 예쁘다고 하셨대요. 아까 저희 청국장 먹으면서 몽클님이랑 대화했어요. 그 사진 보면서 너무 예쁘다고. 매화에다가 엄청 예쁜 거 그거 뭐야? 나무 모양 식물 심으셨던데?
이데니움?
이데, 이데니움이라는 식물인가요?
이데니움?
네, 너무 멋있던데요.
이데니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나무처럼 생긴 아이들을.
그래서 몽클님이 우리도 나중에 저런 거 사서 심을까 했다가 아, 근데 그거 아직 비싸다고.
어, 제가 다육이를 비싼 다육이를 잘 안 키워요.
<laughs>
그리고 뭐 다육이가 비쌀 때가 있었죠. 근데 좀 조금 기다리면 금방 싸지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비쌀 때 사지 말자 이제.
어, 아주 현명해요. 그쵸.
예.
이게 가격이 약간 주식처럼 오르락 내리락 들쭉날쭉 하더라고요.
아, 그렇다기보다는 신종, 신제품, 신종 예쁜 아이들이 처음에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비싸요. 그, 그 아이들이 이제, 이제 많이들 사고, 이제 뭐 일 년, 이 년 지나고 나면 가격이 확 떨어져요. 그럼 저는 그때 삽니다.
아, 약간 희소성이 살짝 떨어지면 가격이 폭락한다고 알고 있어요.
음. 많이들 이렇게 이제 소유하고 많이들 키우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해요.
아, 그래서 저기 몽클님은 아주 합리적인 소비를 하십니다. 다육이가 비쌀 땐 전혀 구매 안 하시고, 네, 저렴할 때 사시더라고요. 아,
비쌀, 비쌀 때 산 아이들도 좀 있긴 있어요. 뭐 몇, 한, 하나인데 뭐 몇십만 원씩 주고 이거 삼십만 원. 엄지, 엄지, 엄지 손톱만 할 때 삼십만 원 준 아이예요.
이거, 이거 삼십만 원 주고 사셨다고요? 꼬소, 꼬숑.
근데 지금도 이 아이는 없어요.
근데 얘 이쁘긴 하네요.
어, 이 단연 삐, 뛰어나게 예뻐요, 색감이.
이 색감도 예쁘고 포동포동한 게 아주 예쁘긴 해요.
예, 예.
아데니움이래요. 이데니움이 아니고.
아, 아, 나 아데니움. 음.
<laughs> 네, 아데니움이라는 아이. 아, 매화, 엄청 큼직한 매화분에다가 너무 멋있어요. 저희도 그래서 부럽습니다. 갖고 싶습니다.
근데 요즘 다육이가 원체 많이 싸져가지고 요새는 진짜 다육이 살만하죠.
참 다행이다. <laughs> 가격이, 네, 내려가서 참 다행이다.
어. 맞아요.
네.
참 다행이에요.
아니, 이게 이렇게 식물을 많이 키우는데 이게 식, 식물 하나에 막 값이 엄청 비싸면 이걸 어떻게 키워요?
근데 예전에는 그랬어요.
후덜덜.
막 저거 뭐지?
소, 소인제금, 이, 이거, 요거, 요거, 저리 가보세요.
아, 요거, 요거, 요거예요.
이거, 요만한 거 하나, 요만한 거 하나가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했었어요.
에?
처음에 나올 때 이 아이, 그게 아마 내 기억에 한 칠, 팔 년 전인데, 그때 요만한 거 하나가 삼, 사십만 원 했어요.
미쳤다. 너무 비싸다.
음.
저희 그런 거 못 사요, 여러분. <laughs>
지금 이거, 근데 지금은 이렇게 큰 아이들도 만 원이면 사, 만 원이면 사요.
몇만 원? 아, 그래요? 어, 무조건 떨어졌을 때 사야겠네요.
응, 응.
네, 무조건 하락장일 때, 하락장 저기.
왜 귀하면, 금도 귀하니까 비싸잖아요. 똑같아요. 다육이도 귀하면 비싸. 어, 어.
그니까 옛날에 소금 비싸, 비쌌듯이, 그쵸?
그쵸, 그쵸.
귀하면 비쌉니다.
근데 이런 아이들은 시중에 없기 때문에 비싸고, 시중 이제 번식도 잘 되고, 얘는 자구도 안 달아요.
음.
나한테 온 지도 몇 년이 됐는데도 얘는 자구도 안 달아요. 그냥 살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하는 아이고.
이 아주 그냥 비싼, 비싼 척을 하는군요.
예. 그런데 어, 번식이 잘 되는 아이들은 이제 비-, 처음에 나올 때는 비쌌어도 점점 가격이 저렴해지죠. 그 옛날에는 진짜 비싸게 사, 사야 됐던 애들이 지금은 이제 농장도 많아지고 하면서 뭐 저렴하게 공급이 되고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저기 요새 쌀, 쌀이 너무 수급이 많이 되면은, 많이 풀리면 값 떨어져가지고 일부러 조절하듯이 다육이도 이제 자구를 너무 많이 달고 이러면은 값이 떨어지니까 스스로 저렇게 조절하는 애들이 값을 유지를 하는군요.
음. 저렇게 저거는 조절이 아니고 자구를 아예 안 달아. <laughs> 그, 그래서 너무 귀한 거죠.
어떻게 아예 안 달 수가 있죠?
귀한 애들은 가격이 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오-, 오히려 더 올라가지.
아, 이런 애들은 드문 케이스인 거죠, 진짜.
뭐 그렇다고 봐야죠. 거의 드물지. 대부분. 그리고 이렇게 자구 펑펑 달고 잘 크는 애들이 좋죠.
그니까요.
그래 네가 밉다는 건 아니야.
그래, 예쁘긴 너무 예쁜데, 음, 참 얄밉다. <laughs> 얄궂다. 예쁘긴 한데 얄궂다. 자구도 안 달고 참 예쁘면 좀 예쁜 애일수록 번식을 해야지. 응? 좀.
자구를 좀 달면 좋을 텐데 번식을 잘하는 아이였으면 가격이 비싸지도 않았을 거예요.